네, 안녕하세요. 팀퐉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께 이제 약속드렸던 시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개인 사정도 있었고, 그리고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조금 여러 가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좀 어느 정도 고치고 나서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 가지 다 준비하고 이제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2년 동안 콜로라도를 많이 알아봤었고, 그러다가 이제 글래디에이터가 들어왔고, 마지막으로 올해 4월달 정도에 레인저가 들어온다는 얘기 때문에 계속 고민을 했었죠. 그 결과 현 시점에서 제가 당장 필요한 시점에서 차량을 구입할 때 가장 합리적이었던 거는 지프 글래디에이터였는데, 여기서 좀 답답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차차 풀어드리도록 하고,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6,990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현재는 이제 7,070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뒤에 커버가 이제 3단 하드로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80만 원이 더 인상이 된 건데요. 그거를 좀 알지 못하는 분들이 계속 6,990만 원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다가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매장에 가서 왜 이거 난 6,990으로 알고 있었는데 왜 7,070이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변경되었습니다. 21년 모델 중에서도 앞으로 들어오는 이 차량들은 다 3단 커버로 바뀌기 때문에 80만 원이 올라간다는 점 일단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 7,070만 원에 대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사용자의 취향과 또 특성에 맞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포탱이 몸 닦아주기. 예, 반짝반짝. 잘 가라, 포탱아.
말탱이와 마지막 세차. 아, 말탱이 아니라 포탱이. 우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12년에 13년형 모델로 이제 구입을 했게 됐는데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44,835km 밖에 밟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환산하면 대략 1년에 8년 6,000km도 안 달린 거죠. 그래서 상태는 되게 컨디션이 좋습니다. 이번에 8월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체크했을 때도 엔진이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서스펜션들은 다 좋게 나왔고요. 항상 우리는 정기검진을 했었기 때문에 검사를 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제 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제 뭐 짐을 좀 싣거나 이럴 때 스크래치 나는 부분들이 아쉽더라고요. 특히 그리고 공간적인 부분에서 참 넓긴 한 차인데 이 천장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좀 사이즈가 큰 물건들을 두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서, 오, 저거 내려가는 거 보소. 아슬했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픽업 트럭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이 차를 처분하고 그 나머지 비용과 함께 해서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구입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에 사람 사진 찍는 사람도 있다.
음.
아주 주행이 부드럽습니다. 옛날 머스탱을 탔을 때는 이런데 절대 갈 수 없었고.
애초에 컵 홀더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미국 시장에 들어갔다가 어땠습니까?
똥이 있다.
어디에?
여기.
샷! 네, 와이퍼가 이제 군용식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되게 좋아.
왜?
귀여워. 그거 있잖아. 마치 얼굴은 큰 사람인데 눈이 작은 듯한 느낌? 앙증맞은 와이퍼 사이즈. 자, 우리는 조금 더 안전하고 또 이렇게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도록 공원 주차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장점이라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모든 것을 다 오픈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 프론트도 내릴 수 있고요. 문짝도 뗄 수 있고 위에도 다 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봄에 되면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위에 hardtop들 다 빼는 거, 그리고 나중에 돈 좀 모아서 하프 도어를 사게 되면 문짝 다 빼고, 미국에서는 옆에 문짝 그냥 오픈해도 상관이 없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그 안전 문제 때문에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 가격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열심히 총알 모아서 사게 되면 그렇게 좀 다녀보려고 하고 있고요. 처음으로 저는 놀랐던 게 이제 차 타던 차들이 대부분 이제 다 사륜 오토였기 때문에 사륜에 대해서 그게 크게 걱정하지 않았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륜에서 필요할 때만 사륜이라고 하니까 억지로 사륜을 쓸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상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네요. 근데 되게 재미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노면의 소음도 생각보다 그렇게 커요. 생각보다 크네요. <laughs> 안 큰 건 아니에요. 근데 거슬려서 막 미치겠다 짜증났다 할 정도는 아니에요. 풍절음도 나요. 나긴 나는데 그것도 처음에 막 들릴 때만 순간 거슬리지, 이게 마치 우리가 어떤 냄새를 맡다가 후각이 마비가 되면 그냥 그러려니 하듯이 이 청각도 어느 정도 그냥 어느 데시벨이 심하지가 않으면 그렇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노래를 틀거나 할 때 또 시속의 높아짐에 따라서 이 볼륨도 증폭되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로 하면 전혀 이 소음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 차를 좀 많이 밟아본 적이 있거든요. 한 100km 이상을 조금 밟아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풍절은 그다지 크게 거슬리지 않았어요. 그 전에 타던 차가 정숙하지 않았던 것도 있겠지만, 근데 카이엔이라든가 디스커버리도 정숙한 편이거든요. 근데 계속 그거 탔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 차 탔다고 뭐야 너무 거슬려 짜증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리고 승차감도 걔네들 거 탔다가 이거 탄다고 해서 와 완전 구려 이런 것도 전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콜로라도가 그냥 원래 탔던 거랑 느낌들이 비슷해서 별로 매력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는. 그리고 제가 이걸 이제 사이드 스텝을 이제 달았어요. 이제 모파의 tubular side step을 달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작년 같은 경우는 홍수도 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전동 스텝 같은 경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일단은 전기를 이제 장착을 하다 보면 이쪽 관련돼 가지고 warranty가 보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리지널하게 이걸 달자 해서 달았는데,
아무래도 정품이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데요. 사이즈도 딱 맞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 그 랭글러 그 윌리의 모습이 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사이드 스텝 설치한 기념으로 지프에서 <laughs> 저기 아울렛에서 대충 하나 사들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완전 득템했습니다. 지금 이거 그냥 아울렛에서 예쁜 가방 하나 샀는데 이렇게 옛날 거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독특해서 샀어요. 이게 원래 12만 9천원짜리인데 지금 38,700원에 팔거든요. 그래서 괜찮나 생각해서 기분 좋게 한번 사자 했는데 추가 세일 해가지고 최종 15,000원에 득템했습니다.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간편하게 여기다 짐 두고 이게 쓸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글래디에이터를 이제 타면서 느꼈던 이야기들 그리고 영상들을 이제 찍어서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제가 콜로라도를 안 산 이유, 저는 20년, 21년 모델을 이제 계속 보면서 고민을 했었지만 결국 글래디에이터를 산 이유, 그리고 두 번째 레인저를 기다렸는데 레인저를 안 사고 글래디에이터를 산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콜로라도를 혹은 레인저를 사야 되는 이유 혹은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유격이 좀 기본적으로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걸 안 타봐서 몰랐어요.